JJD TV 좋은글 나눔터.
고통이 주는 유익. 작가의 꿈을 품고 살던 고향을 떠나 영국에 도착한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. 하루 종일 글을 쓰고 수많은 책을 냈으나 남자가 쓴 모든 책은 혹평조차 받지 못할 정도로 관심을 받지 못했습니다. 크게 실망한 남자는 어쩔 수 없이 고향인 한적한 시골로 돌아가 나무를 베며 생계를 이어갔습니다. 하루라도 땀을 흘리지 않으면 땔감을 구할 수 없었고 몸 곳곳에 배긴 근육통은 몇 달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았습니다. 그러나 시골에서 남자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자연의 아름다움을 느꼈습니다. 몇 달 뒤 남자는 그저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신 복에 감사하는 깨달음을 글로 썼습니다. 전처럼 성공을 위해서 쓴 글이 아닌 그간의 경험과 성찰에서 나오는 자신을 위한 짧은 수필이었습니다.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. 기념용으로 몇 부 출판한 책이 저절로 널리 알려지며 남자는 하루아침에 유명 작가로 명성을 얻게 됐습니다. 남자는 성공 후 자신을 찾아오는 기자들에게 항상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. 사람은 자신이 겪은 고통만큼 성장할 수 있습니다. 사람은 고난을 통해 겸손해지고 겸손해질 때 하나님과 가장 가까워지기 때문입니다. 이 글은 천구백칠십삼 년에 노벨문학상을 수상한 패트릭 화이트의 이야기입니다.